하, 덥네요.
사막이니까요.
아, 아까부터 뭘 그렇게 징징대요. 사막이니까 더운 게 당연하잖아요.
저, 근데 왜 굳이 사막이죠?
사막은 미지가 숨쉬는 곳이니까요. 빛의 조각이니 뭐니를 찾으려면 여기죠. 그 외에 황금색 바다에는 경이가 숨쉰다 라고도 하잖아요.
어머나, 리무, 그 말은 어디서 들었나요?
아, 그, 아, 그, 그냥 알아요. 왜요?
아니에요. 고대 명언을 알고 있는 게 대견해서 그런 거죠.
아, 자꾸 어린애 취급할래요? 무슨 소리죠, 이게?
어, 총성?
나트.
네, 가보죠. 토룡족의 공격을?
혹시 모험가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오염인 것 같아요. 어, 옵니다! 아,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잠깐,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어, 화, 확인 사살이요. 그 검은 안개에 오염된 건 목숨을 끊는 게 지침인 걸로 성 그라덴 교에서 결정했다고.
네, 맞아요.
프레이!
그런데 이분들 오염된 것 같진 않은데요? 피부색이 멀쩡해요.
그, 그럼 왜 마을을 습격한 거죠?
토룡족의 인간을요?
예, 갑자기 쳐들어와서는 마을 사람들을...
그런가요? 이따가 제를 지내도록 할게요.
저, 근데 여러분들은 누구세요?
제이 원정대랍니다. 팀 이름은 음, Love and Peace예요.
그거 아니에요.
제이 원정대. 진짜 하나 보네요, 그거.
더는 지체할 수 없으니까요. 그럼 그쪽 분은...
아, 예. 에스타라고 해요. 보안관이죠.
그럼 지리에 밝으시겠군요.
예, 그, 그런데요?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내요? 어, 어디로...
오염지역으로요.
오염 지역으로 가신다고 하셨죠?
네.
그, 보통 이런 일은 왕국군에 맡기지 않나요?
왕국군이라고 뾰족한 수는 없을 테니까요.
와, 그럼 여러분들은 방법이 있으신가 보군요.
그러기 위한 제이 원정대인걸요?
주둔지는 아직 멀었나요?
아, 온 것만큼은 가야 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앞을 보고 올게요.
그런데 리무, 아까부터 영 말이 없네요.
나 저 사람 싫어요.
어머, 왜 싫을까요?
그냥 느낌이 좀.
조, 조심하세요!
어?
죄송해요. 나름 조심한다고는 했는데.
아니요. 소리쳐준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 그런가요? 다행이네요.
음, 그런데 정말 호전적이네요. 진짜 오염된 것 같은데요.
아직 확정하긴 이릅니다. 증상이 달라요.
증상이 어떤 건데요?
피부가 검어지고 난폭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피부는 검어지지 않았네요.
당신한텐 안 물어봤어요.
어, 저, 죄송합니다. 제가 혹시 실수라도...
아니요? 아닌데요?
저, 이분 왜 이렇게 예민하시죠?
누가 예민하다는 거야!
죄송합니다. 사막은 처음이라 많이 지쳤나 봐요.
난 더위 안 타!
리무!
왜? 왜, 요.
그렇게 무턱대고 남을 싫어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곧 주둔지예요. 다들 조심하세요.
실례합니다. 에스타님 맞으십니까? 몬스터 헌터에서 나왔습니다.
예? 맞는데 아니마를 부른 적은...
에스타 씨, 설마 몬스터 헌터에게 의뢰하신 겁니까?
몬스터 문제는 몬스터 헌터한테 의뢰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는 말씀인데 아니마 분들은 몬스터가 아니에요. 사람입니다.
뭐, 몬스터예요. 저것들이 어떻게 사람이죠?
본인을 앞에 두고 말이 너무 지나칩니다.
괜찮습니다. 제 별명이 몬스터 잡는 몬스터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죄송한데 의뢰는 취소할게요. 아니마랑은 엮이기 싫어요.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런데 뒤에 분들은 일행이십니까?
예? 음...
이런 분위기를 보니 아닌 것 같군요. 코가 너무 좋아서요. 죄송합니다.
당신 여기까지 따라온 겁니까?
아우, 진짜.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네.
어차피 죽일 예정이었는데 뭐가 문제지?
암살한다며 암살! 이게 암살이야? 정면 승부지. 아이고, 정정당당 승부사 나셨네 아주.
음... 저희가 당신한테 원한이라도 샀던가요?
난 개인적인 감정 따위에 움직이지 않아. 프로니까.
그럼 왜죠?
그냥 니놈들을 보고 있으면 짜증이 치밀어 올라.
지극히 개인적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이란 말뜻 몰라요?
안 되겠어. 니놈들이랑 얘기하다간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군.
어머, 헤어스타일 괜찮은데 왜 그러시나요?
내가 말했지. 원래 이런 애들이라니까.
그럼 죽여야지. 제길! 왜 못 이기는 거지?
아니, 상태를 봐가면서 덤볐어야지.
두고 봐라. 다음에는 반드시!
앞으로가 걱정되는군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빨리 가주세요. 저 조금씩 불쾌해지고 있어요.
어머, 잠깐만요. 혹시 지금 의뢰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저, 저기요.
이곳에서 토룡족 분들의 오염 여부를 확인해 주셨으면 해요.
알겠습니다. 접수 완료했습니다.
너무하시네요. 제가 그렇게 싫다고 말했는데.
미안해요. 그런데 둘 다 필요한걸요?
주둔지까지만 안내하고 전 빠질게요. 그게 제 한계일 테니까요.
음, 그럼 제가 할 일은 가는 길에 두 분을 친하게 만드는 게 되겠네요.
시, 싫어요. 악수라니 무슨...
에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건 악수만한 게 없...
사람과 사람을요? 상대가 사람이 아닌 괴물인데 무슨 소용이죠?
에스타 씨, 화를 좀 가라앉히시고.
뭘 가라앉혀요? 화요? 제가 왜요? 아니마가 사람이라고요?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생각이 달라졌어요. 저 있잖아요. 좌천돼서 이곳에 오긴 했는데 좋았어요. 사람들도 친절하고 경치도 좋았으니까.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다 싶었는데 저 괴물들이 다 죽였다고요, 다!
그건 검은 안개에 당했기 때문에.
그거 아닐 수도 있다면서요. 그리고 검은 안개에 당했다고 쳐요. 그래서 뭐요? 자연재해니까 그냥 넘어가라고요? 그럼 전 어떡해요? 한순간에 다 잃은 전 어떡하냐고요? 이유가 어쨌든 다 죽인 건 저것들이에요. 내가 가진 걸 다 빼앗아간 게 저것들이라고요! 내 분노는 정당해요. 그러니 화해 같은 건 꿈도 꾸지 말아주세요. 머리에 총알을 먹여버리고 싶은 걸 간신히 참고 있으니까.
우각 쪽의 두개골은 총으로는 뚫리지 않습니다. 심장을 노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좋은 정보 고맙네요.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잠시만 혼자 있게 해주세요.
괜찮으신가요?
익숙한 일이니까요.
그런데 용케 토룡족 분들을 피해 이곳까지 오셨네요.
아닙니다. 오는 길에 지속적으로 마주쳤습니다.
네?
호전적이지 않더군요. 인간분들에게만 호전적인 것 같습니다.
검은 안개일 가능성은요?
정황상 검은 안개와는 관계가 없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검은 안개에 당한 객체는 혈액의 성분이 달라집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증발되죠. 하지만 저분들의 혈액은 그대로 굳어있군요.
그럼 지금 저 도마뱀들은 제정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됩니다.
하... 에스타 씨가 늦는군요.
멀리서 발자국 소리들이 들립니다. 소리와 속도로 봐선 토룡족 분들이군요. 강철음, 거친 숨소리로 봐선 전투가 목적인 것 같습니다. 응전하시겠습니까?
일단 응전하죠.
마루간 씨, 오염 여부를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이분들은 평범한 토룡족 분들이군요.
혹시 대화는...
죄송합니다만 불가능합니다. 아니마 중 공용어를 구사하는 분은 극소수니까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수화 자격증 일 급을 따뒀습니다만 생각해보니 상대가 수화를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더군요.
아, 예. 그렇죠.
하지만 단 한 가지, 모든 종족에 대응하는 수화가 있습니다. 나와 싸우자라는 의미의 수화인데 가르쳐드릴까요?
어? 그런 게 있어요? 나 가르쳐줘요.
먼저 주먹을 쥔 다음 손바닥 부분이 하늘을 향하게 합니다. 그 다음 중간 손가락을 들...
잠깐, 안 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그거 알아요.
뭔데요? 난 몰라요. 계속해봐요.
제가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응? 왜요? 엄청 간단한 건데. 자, 봐요, 리무. 이렇게 하는 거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우와, 그거 진짜 기분 나쁘네.
박식하신 분들이군요. 나중에 몬스터 헌터에서 발행한 백팔 수화를 꼭 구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럴게요.
그 여자 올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에스타님은 이미 이 근방을 벗어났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특이한 향수를 쓰시더군요. 그 향의 방향으로 미루어 볼 때 에스타님은 이곳에서 벗어났습니다.
어머, 마루가님은 향수에 관심이 있으시군요.
향수는 몬스터의 체액을 베이스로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책으로는 몬스터 헌터에서 발행한 큰가 큰가를 추천드립니다.
저, 그래서 에스타 씨는 어디로 갔나요?
안내해드릴까요?
네, 부탁합니다.
여기입니다. 이곳에서 향이 멈췄군요. 음?
아, 마루간 씨!
괜찮습니다. 가슴에 맞았어요.
뭐야, 심장을 노리면 된다더니 왜 안 죽어?
거짓말이었으니까요.
에스타 씨?
거짓말쟁이네, 너. 그러면 쓰나.
피냄새를 풍기고 다니는 분에게 제 약점을 알려줄 순 없죠.
역시 짐승이라 그런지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맡네.
에스타 씨, 이게 무슨 짓입니까?
저것들이야. 네 동료를 다 죽인 놈들이.
이놈들, 절도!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얘기를...
듣지 마. 내 동료들도 저 현올림에 다 당했으니까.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럼 저 지독한 살인마들을 어떻게 할 거지?
여기서 다 죽인다.
음, 안 좋네요. 어떡할까요?
어쩌긴 뭘 어째요! 싸워야죠!
아니, 대화를...
죽어라, 인간!
불가능해 보이는군요.
이런...
치, 역시 미리 죽였어야 했나?
무슨 일인지 설명이 좀 필요하겠는데요?
싫은데?
저희를 속인 겁니까?
보면 몰라? 아, 그런데 짜증나네. 야, 도마뱀, 너 대장이라는 게 왜 이렇게 약해? 네가 얘들을 죽였어야 할 거 아냐. 진짜 쓸모없네.
너 이 자식, 무슨 일을 꾸미는...
뭐래?
마을이 습격받았다는 건 사실인 것 같군요. 그 이유는 에스타님이고요.
똑똑하네. 성그라덴교의 고위 사제님.
왜 그랬나요?
그냥 짜증나니까.
뭐라고?
질척대는 인간, 친한 척하는 도마뱀들. 그냥 뭐 다 짜증나서.
짜증나서 죽였다고? 너 제정신이야?
꼬맹아, 어른이 말씀하실 때는 닥치고 있는 게 예의란다.
뭐 이런...
아, 어쨌든 망했네. 제일 좋은 그림은 니들이랑 얘가 같이 죽는 거였는데. 뭐, 진작에 몸을 안 뺀 내 게으름을 탓해야지. 항복할게. 투항합니다.
당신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라도 벌을 받게 하겠어요.
그게 될까? 어떻게 증명할 건데? 아무 증거가 안 남았어. 증거였던 도마뱀은 여기 있고. 내 손으로 죽인 건 얘 딱 하나야. 그리고 난 이렇게 증언할 거야. 니들이 죽기 직전까지 얘를 두드려 패놔서 내가 편하게 해준 거라고.
너!
어, 왜? 죽이게? <laughs> 안 돼. 너희들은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이야. 뭔가를 죽인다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 그리고 한 가지 더. 적을 앞에 두고 경청하는 건 멍청한 짓이야.
마루간 씨.
예, 앞장서겠습니다.
잡았다!
너희들 앞에 저거 뭐 같아 보여?
아? 뭐야 이 자식들은. 저리 안 꺼져?
이 공기 밀도. 검은 안개입니다. 그렇다는 건 저분은 아마...
검은 안개를 부르는 메신저, 검은 탈!
아씨, 짜증나네. 도마뱀들 다 어디 갔어? 야, 니들 여기 있던 도마뱀들 다 어쨌어?
어?
개 같은 표정 짓지 말고 대답이나 해. 도마뱀들 어쨌냐고.
우리가 다 치웠는데?
뭐? 하, 씨. 죽을래? 어떻게 보상할 건데, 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위험해. 여러 가지 의미로 위험해. 이런 말하기 참 민망한데 힘을 합쳐야 돼. 저거 아마 보통이 아닐 거야.
막을 수 있을까요?
막지 못하면 이곳은 검은 안개에 먹힙니다. 어떻게든 막아야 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도마뱀을 못 베면 사람을 베면 되잖아. <laughs> 그러네. 그러면 되겠네.
온다.
아, 좋아.
제길, 이거 안 되겠는데?
자, 더 휘둘러, 더 움직여, 더, 더, 더! 웃기지 마, 이 자식들아. 물러서라니 뭔 개 같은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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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알았어. 간다고. 간다니까 그 개 같은 소리 좀 그만해.
간다고? 잠깐! 나 당신 따라갈게.
에스타 씨?
아? 뭘 어쩐다고?
나 당신 따라간다고. 재밌을 것 같아?
이게 대체...
검은 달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군요. 빛의 조각은 하나가 모자란 상태. 그리고 검은 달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상황이 나쁘군요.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이상 대비를 해야 합니다. 팩토리로 가 파츠를 받아주세요.
파츠라면 어떤...
검은 안개에 대항할 수단입니다. 완성 여부는 불투명합니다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혹시 몬스터 헌터 지부에 들리시면 꼭 찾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가기 전에 리무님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만.
나요? 왜요?
억지로 존대를 사용하고 계시는군요. 억양, 호흡 모두 강제로 이어붙인 느낌이 강합니다. 오지랖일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귀가 너무 밝다 보니. 그럼 이제 정말 가보겠습니다. 다들 몸 조심하십시오.
리무, 진짜예요?
그, 그게 왜요? 뭐, 잘못했어요?
왜 억지로 존댓말을 써요? 우리가 어려워요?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어려운가 보네요. 섭섭해라.
이상하게 볼까봐 그랬어요. 사람끼린 서로 존중해야 하는데 그걸 표현하려면 존댓말을 쓰는 게 맞다고.
누가요?
책에서.
음, 그 책 완전 엉터리네요. 존중은 그런 걸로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요.
거짓으로 대하지 않는 것. 그게 존중이랍니다. 에스타님은 그게 안 되는 사람이었죠.
아,
그러니 리무도 우릴 존중한다면 거짓된 건 하지 말아요. 억지로 자신을 꾸미는 건 거짓이니까요.
알겠어요.
음?
아, 알겠어! 알았다고! 됐지?
네, 그러면 돼요.